어, 그래서 꽃이 드는, 꽃이 드는 거야. 꽃은 꽃, 꽃잎에 줄기, 잎사귀에서 와서 그렇게 된 거지. 그렇게 된 거야. 벌레를 잡아주는 식물도 그려줄게. 먼저 파라지옥 풀, 지옥 풀,
파리지옥?
필포미스인가? 필포미스. 이거는 아기 필리포머스고,
필리포머스가 뭐 파리지옥이야?
아니요.
그럼 뭐야 그거는?
그죠, 그죠. 물감은 끈적끈적하고, 물감은 이런 건가 봐. 물감은 여러 가지 이렇게 된다고. 물감은 붓에서 왔대.
거이.
이런. 꼬꼬꼬꼬꼬꼬.
그래 해 얼른.
그래서 피가, 상처가 주황색이 돼서, 어, 어, 안 아픈 거야.
어, 이건 이렇게 찍는 건데 원래 이렇게 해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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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 건데.
음, 더블유 모양이야?
손은 이따가 씻을 거야. 얼른 찍어. 찍고 놀아. 종이 또 줄 거야 다해. 물고기만 할 거야 다해는?
네.
음, 그래?
응. 고, 고.
혜인이는 손에다 그러기 때문에 손을 여기다 찍어봐. 손을 찍어봐, 여기다. 혜인이 여기다 손 찍어봐, 손바닥. 손바닥 여기 찍어봐. 자, 손을 쫙 펴고. 애기가 따라하네. 손, 손을 찍어봐. 두 손 꼭 눌러야지.
뭐야?
많이 안 묻혀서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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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손에 찍으려고 하면은 이거로 하면 안 돼. 이거는 손에 묻히는 거 아니에요. 할머니가 손에 묻히는 건 따로 있지, 물감. 봤어, 안 봤어?
봤어.
그걸로 하지. 이거는 그냥 이거 찍는 거야. 이거 물고기 좀 찍어봐, 혜인이가. 물고기 살짝 찍어봐. 또 찍어봐. 찍어봐서 봐야지, 찍어서.
어, 이게 뭐야?
네가 그랬지 뭐.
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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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찌.
하트를 많이 찍었구나, 다혜는. 그리고 오, 그렇게 손으로 만들었어, 하트?
주황, 주황. 네! 맑은 색이 아이고, 말고, 말고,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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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꼭꼭꼭꼭 똥색 나온다, 야.
똥색도 나왔어?
꼭꼭 꼭꼭꼭 꼭꼭.
진짜?
어, 이번엔 바위, 어, 으악! 무서워! 연황도색, 꼭꼭, 꼭꼭, 바색, 썸, 상추 썸색이었네?
그래?
으악! 된장색이었, 된장색이었네? 어쩌지?
김혜인,
꽃이 죽은 건가?
김혜인.
꽃이 죽은 건 원래 이런 거래.
그래?
꽃이 죽은 건 원래 이런 거래.
어, 아니야. 그런 색 꽃도 있어.
으악! 자주색이었잖아!
음, 그렇구나.
자주, 빨간색, 파, 빨간색, 아, 갈색, 어.